작업하고 있으면 뒤에서 조금 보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도 종종 들었었고,
제보를 하게 된 계기를 한번 좀
계기는 사실 이제 우연찮게 계속 방송을 보다가 사진 찍어서 보내드리면은 이제 말씀해주시는 그런 게 있다고 그러셔가지고, 제가 여기를 이사 온 지는 아직 1년이 안 됐거든요. 이 업을 한 거는 한 이제 5, 6년째 되는데 공장한 지는 한 7년 정도 됐고요. 이사는 이제 1년 안 됐을 때, 작년 11월에 이사를 왔었고요. 인테리어가 어느 정도 되어 있어서 좀 카페 같은 그런 공장을 좀 하고 싶어서 이제 이사를 오게 됐는데, 자꾸 이제 거래처들인 결과 약간 좀 불화도 생기고 트러블도 좀 생기고 일하시는 분들도 좀 아픈 경우도 있고, 작업하고 있으면 뒤에서 조금 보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도 종종 들었었고, 그런 좀 종합적인 일들이 좀 있어서 겸사겸사 한번 좀 제보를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 들어올 때 전 건물주분들이 이 건물을 사옥으로 사용을 했었거든요. 이제 의류업을 하시던 건물, 그러니까 이름만 대면 어느 정도 다 아는 업체인데 그 업체가 거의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게 될 정도의 지금은 이제 이 일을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이사도 사실 이사는 손 없는 날 이런 거 다 못 따지고 사실 갔었고요. 그런 부분들이 좀 이 건물에도 해당이 되지 않나. 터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래서
자, 아치님, 그럼 여기 처음 딱 들어왔을 때 좀 어떤 것 같아요?
예. 처음 여기 건물 주차할 때부터 그랬는데 터가 잘못된 터는 아니에요. 확실한 거는. 그리고 뭐 여기에 뭐가 꼈다 뭐 그런 것도 아닌데 문제는 여기 들어왔을 때였어요. 정장 입으신 저 아저씨께서 팔짱 이렇게 딱 끼고 여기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거든요. 지금 제보자분이 설명하시는 내용을 들으시면서 가소롭다 그래야 되나, 그냥 좀 이렇게 이러고 다니시면서 계속 실실 이렇게 웃으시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세요. 계속.
지금
예. 터 문제는 확실히 제가 봤을 때는 터 문제, 뭐 인테리어 문제 뭐 이런 것도 아니고 계신 분으로 확인이 돼요.
왜 여기서 머무르고 이 지금 영가 한 분이 있거든요. 이분의 영향이 정말 정확히 맞는지 아닌지 한번 대화를 통해서 영환자랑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올 때 여기 지금 앞에 계시거든요. 예.
그렇죠.
예. 어떤 자세냐면 이러시고 정장 완전 자켓까지 다 입으신 정장 이렇게 입으시고 계속 이러고 위로 가시다가 저 벽 쪽 가셔서 다시 들어와가지고 계속 이렇게 돌아다니고 계세요.
왔다 갔다 이쪽 라인만 지금 움직여요?
예.
이쪽으로 넘어오진 않고?
아니 뭐 아까 인터뷰 하실 때 잠깐 저쪽으로도 가시곤 했는데 거의 지금 루트는 이쪽에서 왔다 갔다 하세요.
네. 이쪽으로는 안 넘어온다는 거죠. 일단 지금 봤을 때는.
예.
혹시 뭐 그 딱 동향을 봤었을 때 아치님 뭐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냥 아치님이 보셨을 때?
이 영가분들이 왔다 갔다 하시는 그 루트 자체는 제일 유력한 건 수맥이고 기 이런 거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네. 어,
그런 분들이 표현하시는 걸론 살기가 내려 꽂는다고 표현하시는 게 있거든요. 이 벽 쪽 라인 타서 뭔가가 영가분 저분이 이제 머무르시기 편한 루트가 아니신가 지금 생각은 돼요.
영가분이 이분 한 분만 계시는 거예요?
예.
이분 한 분만 있는 게 말이 되나?
이분으로 인해서 주변 영가분들이 안 계신 가능성도 있고, 이 그 포스 있잖아요. 뭐 정장을 입어서 뭐 저분의 얼굴에 나오는 그런 포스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기적으로 좀 센 분이에요.
네. 아,
아래에 있는 뭐 가게도 조금 잘
예. 아래 있는 업체도 거의 같은 작년 11월에 같이 오픈했어요. 제가 또 좀 제 최고로 좋아하는 또 음식이 돈가스여서 아, 잘 됐다. 이제 매일 먹을 수 있겠다 이러면서 <laughs> 은근히 좋아를 했는데 사람 자꾸 바뀌더라고요, 밑에도. 근데 그때까지는 저희 공장도 사람이 자꾸 바뀌는 거에 대해서 이유를 몰랐었어요, 사실은. 좀 이 위에 좀 여기 사무실에도 마케팅 쪽이나 이런 사무실 하는 사람인데 의뢰할 게 있어가지고 의뢰를 했는데 좀 약간 사기 아닌 사기도 좀 당하고.
구두도 신으셨어요.
아, 구두.
구두 신으셨고 완전 그냥 진짜 어디 출근하시는 사장님 같은 그런 정장으로 180 정도는 돼 보이세요.
네. 네.
예, 키가.
180 정도 한.
근데 내가 보이냐? 그러는지 그냥 진짜 뭐 자세 한 번 안 흐트러지시고 이러고 서 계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저한테 손가락질로 이러시는 분이 또 그냥 이러고 계세요.
네. 네. 와, 저 뭐지? 귀신 맞아요?
예, 아, 저도 이거 솔직히 제보자분한테는 조금 죄송하지만 영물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근데 뭐 정확하진 않으니까 제가 말씀을 못 드렸는데 영가 맞아요.
아, 네. 아, 영물은 아니에요.
예,
아, 일단 다행이네. 일단은.
예, 그쵸.
저기,
여기 직원으로 계셨던 분들도 지금 조금 뭐 안 좋으신 분들도 계셨다고.
네. 예, 직원이라기보다는 여기 좀 봉제업의 시스템이 뭐냐면요. 저한테 봉급을 받아가면서 일을 하는 개념보다는 내가 한 만큼 벌어가는 구조예요. 그렇다고 해서 뭐 그분들이 저한테 월세를 이렇게 n분의 1 한 건 아니고 제가 만약에 10,000원을 벌면은 그분 5,000원 벌고 저 5,000원 버는 그런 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이 많고 환경이 좀 좋으면은 특별한 거 아닌 이상은 오래 계셔요. 근데 유독 여기서는 거의 한 두세 달에 한두 번씩 계속 로테이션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
나가신 사유가
좀 아파서.
뭐 영가든지 뭐 터에 대한 문제를 떠나서 가끔씩 뭔가 사람에 대한 문제도 생기고 와서도 예전보다
네네. 예.
맞아요.
더 좋은 환경인데 뭔가 잘 안 풀리고.
아, 예, 맞습니다. 그게 좀 굉장히 이제, 예. 지금 다 오버랩 되면은 무언가 이유 때문에 접목을 시키자면은 다 들어맞는다고 생각이 들 정도기는 하니까 좀 답답한 마음은 지금 있는 상황이긴 하죠.
저기 대화 좀 가능할까요?
뭐?
<laughs> 할 말이 없어. 갑자기, 갑자기 잠깐만.
<laughs>
갑자기 잠깐만. 왜 여기서 이러고 계세요?
난 여기가 좋아. 여기가 좋대요. 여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루트 있잖아요.
예. 왜 여기가 근데 좋은지 구체적으로 뭐 좀 말씀을 좀 주실 수 있을까요?
아니 그냥 여기가 좋다니까. 이 내 자리야.
사투리 써요?
약 조금 섞였는데 뭐 그냥 사투리는 아니고, 예.
약간? 어,
억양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언제부터 여기에 계셨죠?
좀 됐는데 뭐 너가 알 거 있냐?
그래서 계속 이렇게 머물면서 여기 이렇게 사람들한테 이렇게 해를 끼치고 계시잖아요.
자, 막 말을 끊으시면서 자꾸 말씀을 하시는데, 아니 내가 뭔 해를 끼쳐.
예.
나 여기 있겠다니까. 계속 그러세요.
어떻게 하다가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뭐 병으로 돌아가셨어요?
아, 방금 질문하실 때 있잖아요. 이게 목 푸는 행위를 이렇게 하시거든요.
예.
목을 매시는 거. 넥타이까지 하셔가지고 이게 안 보였었는데 이렇게 하시는데 여기가 그래요.
예. 지금 육안으로 봤는데 목에 줄자국이 보인대요. 지금 왜 자살을 하셨는지 좀 물어봐도 될까요?
물어보면 안 되지.
왜 물어보면 안 되죠?
너는 알아.
이분 좀 약간 말이 비협조적이네요.
되게 권위가 좀 있으셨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애초에 이렇게 옷도 좀 그러시고 포스도 그냥 어디 진짜 사장님 같아요.
예. 예.
자기가 위에 있다? 자세도 안 풀어요. 그냥 이게 계속 이렇게 연배가 좀 있으시니까 이렇게 표현하기 좀 그렇지만 좀 거만하게 이렇게 이러고 대화를 하세요.
살아생전에 뭐 하셨던 분이세요?
아, 왜 이럴까 이러지.
좀 대화 좀 해요.
저거
응?
이거요. 이거 전자담배.
투자하실라 그랬대.
예?
전자담배 사업으로 투자하실라 그랬대요.
혹시 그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되셨어요, 그러면?
2010년 때지.
진짜 그 전자담배 그거 사업을 하셨던 분이세요?
전자담배 하는 애들 내 이름 되면 다 알걸?
아, 진짜로? 그 혹시 저기 회장님 이름 대고 저 좀 몇 개 얻을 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근데? 홍윤석?
이름 말해요?
네.
홍윤석?
네.
지금 이 앞에 영가분?
네. 그럼 개인 투자를 그냥 하시려고 하셨던 거죠, 그냥?
맞대요?
네, 그냥 개인 투자.
이분 말하는 거 진짜 맞는 것 같아요?
너무 당당하게 갑자기 지연해서 이렇게 얘기하면은 뭔가 이렇게 어색한 그런 것도 없어요. 눈빛도 안 흔들리시고 그냥 계속 이러면서 저희 말에 그냥 아무렇지 않게 대답을 하세요.
근데 왜 자살을 왜 하신 거예요?
투자하려고 처가, 친가, 돈 다 빌려고 대출받아서 투자했더니 돈 다 갖고 날랐대요. 차 팔고 집 팔고 다 해봐도 도저히 안 되겠대요.
이분이 한이 있는 사람이네. 혹시 가족들은 없으세요?
있었는데 지금은 없지. 내가 죽었는데 가족이 어딨어.
그러니까 지금 말고, 그러니까.
와이프랑 중학교 이제 입학하는 딸내미 하나 있었는데 따님의 이제 이빨 교정 해주셔야 되는데 그거 못하고 이게 먼저 가셨다고.
예. 아, 진짜.
네, 갑자기 그 얘기를 하시네요.
중학생 딸만 있었나요?
그치, 그 딸내미가 얼마나 예뻤는데 교복 입은 것도 못 봤다. 입학을 딱 하려는 그 시점이셨던 것 같아요.
따님하고 와이프분이 굉장히 많이 슬퍼하셨나요?
아니, 와이프는 딴 새끼 만나고 있을걸.
예?
바람 피는 거를 몇 번 목격을 하셨대요.
아, 진짜?
와이프분이, 이 사장님께서 와이프분한테 차도 사드리고, 그러니까 그냥 쓰시라고 개인 차도 하나 사드리고, 그래서 맨날 놀러 다니셨대요.
예.
그러면서 바람이 난 건지 그냥 돈 낸 놈이랑 바람이 난 건지 모르겠는데 바람 목격한 것도 있었고 본인 눈으로 직접 보신 적도 있대요. 그 장면을.
꼭 자살을 했었어야 했어요. 근데 살다 보면은
처가, 친가 돈 다 날려먹고 돈 땡긴 거 다 날려먹고 와이프 바람 났는데 살겄어?
그렇다고 우리가 방송을 아저씨 자살을 칭찬하면서 이렇게 방조하는 방송을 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이렇게 예쁜 따님도 이렇게 계시고 하셨을 텐데, 예, 예,
따님 얘기를 잠깐 하시니까 이러고 계시다가 이렇게 턱 이렇게 잡으시더니, 아, 딸 그렇지 하면서 뭔가 깨달았다 그러시나 약간 좀 생각을 못했던 부분을 생각하신 건지.
예. 대화를 해봐서 알잖아요, 아진이. 그러니까 이게 죽고 나면은 온전치가 못해.
예.
이게.
원체 한이 크니까 뭐 하려고 그러면은 요놈 봐라, 요거 좀 올라가려고 그러네 그러면은 깼다 이러면서 파기시키고.
근데 왜 여기에서 계속 머물러야겠어요?
쾅쾅 찍으시면서 난 여기가 좋다고, 여기 왜 머무는지 아니면 뭐 왜 여기서 저렇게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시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질문을 하면은 반응이 좀 세게 나와요.
그러니까
어쨌든 사업을 하시려다가 뭔가 잘못돼서 이렇게 되셨는데 남들이 사업하는 거 보니까 이제 싫은 거죠.
그냥
그런 분들도 있으니까 또
왜 그러세요? 왜 자영업자를 죽이려고 하세요?
나만 억울할 순 없죠.
근데 행동이 막 어떤 것 같아요, 여기서?
예.
그냥 계속 이렇게 뭐 하는 이유가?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는 저분이 여기 계속 왔다 갔다 하신다 그랬잖아요.
예, 예, 네.
일단은 이분 말씀하신 게 다는 아닐 수도 있어요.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쪽으로 진짜 수맥이 흘러서 이분이 여기서 못 벗어나시는 걸 수도 있는 거고, 그러는 와중에 여기서 또 뭐 사업을 하고 한다고 하니까 그냥 본인이 계속 여기 머무시면서 아, 나는 이거 못했는데, 나는 사업하다 망했는데 이러면서 계속 나갈 생각도 아예 안 하시고 그냥 본인이 편안하고 느껴지는 게 아니라 생각을 박아버리신 것 같아요.
아, 음,
그냥 나는 여기가 편해, 난 여기 있어야 돼.
음. 사장님 좋게 말씀드릴 텐데 어디 좀 뭐 다른 데로 가볼 생각은 없으신가요?
안 간대요. 한 발짝도 안 움직일 거예요.
이런 영가 어떻게 해야 돼요?
어거지로 빼내는 거는 솔직히 좀 무리가 있고, 아까 말씀드린 여기 만약에 수맥이 흐른다거나 만약에 여기가 진짜 그 살기가 흐르는 그 위치라고 하면 그걸 어거지로 빼내면은 이분이 이제 나와서 오래는 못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저번에 저희 했을 때 그 인형이 이렇게 담아가고 막 이렇게 했었잖아요.
예.
그런 식의 방법이면은 좀 데리고 가신 다음에 다른 데 이렇게 보내드리면 되거든요.
아,
지금 저 차에 비방이 있긴 한데 저 비방으로는 지금 이분을 억지로 뜯어내는 거는 예, 무리가 있어요.
예. 불가능해요? 여기가 이분 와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아니면 원래부터 여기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뭐 말씀하시는 게 갑자기 입에서 팍 튀어나와가지고 대충 막 떠드시는 말씀이 아니라 진짜 본인이 사업에 대한 그 욕망?
예.
그걸 못 풀고 돌아가셨잖아요. 그걸로 인해서 망하셨고 돌아가셨고 스스로 목숨을 끊으셨고 아마 이분의 영향이 큰 걸로 보여져요.
음, 그래요?
네.
자꾸 했던 말 또 해서 죄송한데 그래도 뭐 저희랑 뭐 나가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안 가?
안 가?
네.
음,
그러면서도 아까 차의 비방을 잠깐 말씀드렸더니 비방이랑 단어를 뭐 알아들으신 건지 아니면 제가 뭔가 무속적인 일을 하는 걸 아시니까 좀 반응을 하신 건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팔짱 계속 이렇게 끼시고 있던 팔짱을 잠깐 이렇게 내리셨거든요. 센 이미지이시긴 한데 은근히 은근히 좀 이렇게 소극적이라고 그래야 되나?
소극적 면도 있다.
네. 네.
겉은 이렇게 세고 말은 세 보이지만 은근히 또 소극적인 면도 있다.
네.
사장님 그냥 가시죠. 예, 좋게. 사업하고 하는 그 서민들 자영업자들 여기서 다 열심히 하고 하는 자리인데 여기 와서 자꾸 뭐 사업으로 실패해서 그 자살한 한을 가지고 뭐 계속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자꾸 터 여기 자리를 자꾸 이렇게 양기 깨트리는 행위 하지 마시고 그런 원한 품고
이런 쪽으로는 조금 대화가 잘 안 되시는 것 같은 게, 그게 아닐 수도 있잖아.
계속 뭐 있게 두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제보자분 뭐 어떻게 큰일 나요 막 이런 건 아니고 영향이 아예 없진 않겠지만 좋진 않죠.
음,
제가 그냥 일하면서 이런 상황을 몇 번 봤어요. 나오는 그런 기업의 뭐 사무실에서 사진을 이렇게 찍어 주셔가지고 거기 비방을 좀 이렇게 도와드린 적은 있어요. 이쪽은 확실히 없어요. 이분 혼자예요.
사진상에 있었다고 했었던 데가 저 곳이 저기 안쪽에 기둥 쪽에 있어요.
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일하시는 아주머니들이 있을 때는 저기 있는 거 같아요.
이분 저분 이분 저분 이렇게 있어가지고 여러분이 계시면은 집은 이럴 수도 있어요 라고 설명을 드릴 텐데 이분으로 인해서 다른 분들이 안 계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다 보니까 그게 걱정이에요.
음. 일시적으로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그걸 해서 뭐 데리고 나온다고 해서 뭐 이분이 튕겨져 나간다 해도 우리가 가면 그냥 다시 또 <laughs> 여기 와서 자리 잡고, 예, 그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어디야 우리 그때 인형 해가지고 그 세피아 자동차 그거 했을 때 그 인형 그때 우리 차에다가 실어 왔잖아요. 그 영가분. 그런 식의 기법 아니면은 여기서 빼내기 힘들 것 같다고 해요.
흉도 다친 적이 있어요, 여기서요.
아,
처음으로 다쳤어요, 여기서. 그리고 제가 사실 일이 너무너무 풀려요. 마무리가 자꾸 빠그라지니 버리네요.
네.
아, 너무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저도 사실 바닥 찍어봤었고, 이게 사업이란 게 사실 이게 있거든요. 높낮이가 있어서. 저분이 뭐 사실 큰 영향이 없다면은 사실 같이 공존해도 되는데 저분밖에 없다고 하니 사실 이게 좀 불행인가 다행인 건지.